예, 오늘이 5월 16일. 오늘은 근대씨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사실 근대는 뭐 지금 심는 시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근대는 또 뭐 지금 심어도 괜찮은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재배표에 보시면은 뭐 3월 달에 뿌려서 이렇게 4월 5일에 수확을 하게 돼 있는데 지금 뿌려도 씨는 나요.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뿌리면은 한창 지금 나비라든지 나방 같은 것들이 설치기 때문에 이제 병충해를 많이 타는데 3월 달에 안 그래도 밭에 근대를 심었어요. 근데 <laughs> 진짜 근대네요. <laughs> 아, 얘는 뭐 고라니가 왜 그리 근대를 좋아하는지, 근대 싹 순만 나와가지고 아 이제 좀 크겠다 싶으면은 와서 또 싹 따먹고, 좀 크겠다 싶으면은 싹 따먹고, 그래서 아예 사람이 먹을 틈을 주질 않네요. 그래서 이거를 좀 사실 지금 심는 시기는 아닌데 이걸 모종판에 심어 가지고 여기서 모종을 좀 키워 가지고 그래 가지고 밭에 좀 옮겨 심으려고 해요. 자, 근대 씨입니다. 그래서 한 칸에 3개씩, 예, 숫자를 3개로 정확히 맞춰 놓으면은 발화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체크가 되겠죠. 에이요. 예, 오늘이 6월 24일. 근데 근대 씨 심어 놓은 거 이제 발화가 되기 시작하네요. 이건 제법 일찍 났고, 그 밑에 것들도 이제 발화를 하려고 땅을 뚫고 나오려 하고 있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또 와서 딱 깨끗하게 따먹고 갔네요. 예, 오늘이 7월 2일 사무실 옥상에서 씨를 뿌려 가지고 발화시킨 근대를 이제 밭에 옮겨 심어 보려고 왔어요.
필요에 따라 달라졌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근대는 워낙 그 성장세가 좋아서 몇 개만 심어도 뭐 충분하게 먹을 양이 되는 그런 작물이에요.
저렴한 사람들은 얼마 전까지만 달랐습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여름 오이 있는데
각자가 지닌 매력이
요 사이에
시술을 하더라도 똑같이
그 원래 있던 상추 이제 얼마 전에 수확을 했는데 요 사이에
개인의 고유한 아름다움만 새겨주는 등의 시술을 하시는 건데요.
모종 요거 한번 심어 볼게요. 뭐 워낙 성장력이 좋은 거라서 뭐 저 정도만 심어도 잘만 자라준다면은 먹는 건 충분할 거예요.
이러한 시술 중에서 얼굴의 기본 틀을 딱.
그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는데 이거 봄에 이제 모종하려고 심어놨던 근대예요. 근데
보톡스를 이용한
이게 이렇게 뭐 조금만 싹이 뜨면은 와서 고라니가 집중적으로 먹어요.
경관을 가져다 주는
그리고 고라니가 이렇게 근대를 좋아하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위치를 다른 곳으로 좀 옮겨 가지고 저쪽으로 심으려는데,
처진 피부 주변에 되는 위치를
고라니하고 공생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 고라니가 너무 자주 그리고 너무 많은 작물들을 손대고 있네요.
조이는 매우 홈사
고민스럽네요.
심하게 해줍니다. 즉 보톡스와
예, 고구마 심어 놓은 건데 고구마도 고라니가 와서 이렇게 잎을 다 따먹어 버렸어요. 이쪽은 깨끗하게 다 드시고 갔네. 예, 이제 밤도 송이를 달기 시작하네요. 예, 뭐 또 신기한 게 하나 있네요. 매미 애벌레예요. 이제 껍질을 벗고 나오려는 광경인데 이렇게 껍질 벗고 나오는 장면 보기 힘든데 이제 껍질 벗고 곧 매미가 되겠네요. 자, 모종판에 4개니까 이렇게 4개 구덩이를 만들었어요. 주는 김에 옆에 상추에도 이렇게 추비를 조금 줄 거예요.
1600-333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KNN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주의하실 구간입니다.
여기에 물 가득 붓고
중앙고속도로 대전분기점 방향으로 김해공항 나들목을 내리는 지점에서 레미콘 차량이 고장으로 서 있습니다. 구간 참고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부순환도로는 영주 사거리에서 차량 교체를 향해 지체입니다. 부산진구 중앙대로 광무교에서 범내골 교차를 향해 밀려서고 있고요. 동서고가도로 도심 방향 감전 나들목에서 구례 쪽으로 지체되고 있습니다. 동서로 외곽으로도 진양 나들목에서 방음벽 터널 향하게 정체되고 있고요.
사실 더 조금 크면 해야 되는데 아직 뿌리가 덜 자라노니까 이렇게 부으니까 다 그냥 뭉개져 버리네요.
장산을 따라 나들목에서 장산 1터널 쪽으로 정체되고 있습니다. 관문대로는 수원터널에서 쪽으로 지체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KNN 교통정보 김민이었습니다.
살 거예요. 근대니까 좀 예쁘게 심어줄래 했는데 또 어설프게 돼버렸네요.
1호선 김해역 도보 4분 거리.
예, 뭐 영 모양새가 없는데
서울중생.
잘 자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심어 갈 거고, 자, 앞으로 잘 키워 볼게요.